비트코인 ETF를 승인 임박하겠다. 이제 소비자가 쉽게 들어오면서 수요가 늘어갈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커진다. 자, 여러분들 금일 뉴스 시황과 이제 PPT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오늘 내용은 암호화폐 관련된 뉴스와 루나 관련 최신 업데이트 내용과 비트코인 뉴욕 증시 시황에 대한 내용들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자, 첫 번째 내용부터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하비 피트 다 알고 계시죠? SEC 위원장입니다. 비트코인 ETF를 승인 임박하겠다. 다만 SEC가 비트코인 ETF를 승인을 내릴 시점까지 이르렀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상장할 경우에 개인 투자자의 가상화폐 투자 접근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규모 자금이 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으로 기대감이 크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게 현물 ETF 승인은 완전 달라요. 현물이랑 선물이랑은 완전 another level이기 때문에 현물 시장이 들어온다면 비트 시장이 나중에는 안정성을 가져갔겠죠. 근데 물론 CBDC랑은 또 달라요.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한 번 더 ETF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ETF가 무엇인지 첫 번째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ETF가 뭐길래 이게 여러분들이 움직이는가에 대해 궁금해 하시잖아요. Exchange Traded Fund의 약자래요. 그래서 우리말로 상장지수 펀드라고 하죠. 증권시장에서 상장돼서 주식처럼 이제 거래되는 펀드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요. 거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펀드 매니저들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거래도 하고 수수료도 받고 하는 식으로 이제 뭐 증권사가 있듯이 똑같이 이제 비트코인도 하나의 증권 거래가 된다라는 개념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적은 돈으로도 많은 종목에 투자하고 테마형 ETF 등 다양한 대상에 쉽게 이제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준 증권 상품이란 거예요. ETF 승인이 된다면 비트코인이 선반영이 될 거예요. 선반영으로 비트코인이 수직 상승을 한번 갈 수 있다라는 것에 뇌피셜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나스닥과 별개로. 그리고 이제 ETF가 왜 호재라고 이렇게 좋아하는지는 아시다시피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아직은 조금 작아요. K뱅크 통장을 만드는 법을 몰라서, 어떻게 입금하는지를 몰라서, 뭐 이제 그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진입장벽이 훨씬 더 쉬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제 소비자가 쉽게 들어오면서 수요가 늘어갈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커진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시장이 호재로 여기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에서 선물 ETF와 현물 ETF 무엇이 좋을까? 이제 SEC는 선물시장에서 당국이 비트코인 선물을 관리하고 있다는 이유로 선물을 ETF를 허용키로 했었어요. 소비자 보호가 가능하다는 이유. 단점이 이제 선물 ETF는 선물 수수료를 내야 되기 때문에 현물 ETF보다 비용을 더 지불해야 된다. 현물 ETF도 그냥 비트코인을 사서 보유하는 경우보다는 관리 수수료 등 비용을 지불해야 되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maximalist를 ETF 승인을 환영하면서 비트코인을 보유하라고 권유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비트코인 양도 차익에 대한 과세를 예정하고 있다. 그래서 노후 자금 마련을 돕기 위해 ETF 등에 포함한 금융상품에 조세 혜택을 주는 경우도 있다. 일단 ETF가 되기 전까지 또는 CBDC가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어떤 뉴스든 간에 여러분들이 호재성 글이 나오면 선반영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때 저희는 먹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먹어놓고 관망을 하는 거죠. 사이클은 몇 바퀴든 돌아요. 몇 바퀴든 도는데 우리가 먹을 수 있을 땐 먹자 이거죠. 이제부터는 조금 안 좋은 얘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겐슬러 위원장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SEC 위원장이에요. 자, 겐슬러 위원장이 거래소들을 이제 등록하고 가상화폐 역시 이제 그러한 경로를 따르도록 하는 방안에 대해 이제 거래소가 논의할 수 있다. 거래소들을 등록하지 않으면 SEC는 감시자 역할을 하고 제재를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을 꺼냅니다. 악재예요, 악재 이거는. 그죠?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앨런부터 시작해서 뭐 파월이든 뭐 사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옛날부터 얘기 많았어요. 그죠? 미국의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죠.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주요 가상화폐 거래소인 현재 SEC 등록을 거부하는 입장입니다. 이제 설명을 간단하게 하자면 CBDC 중앙은행처럼 중개인을 거쳐서 거래의 안정성과 시스템을 우회하고 그리고 자금을 세탁하거나 세금 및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 자금들을 다 잡아내겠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불법 자금을 다 잡겠다는 거죠. 거래하는 데 있어서 많은 제약을 받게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SEC 위원장, 그래서 게리 겐슬러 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대중은 가상자산 암호화폐로부터 보호받지 못한다. 시장 규제를 위한 더 많은 인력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강조를 하죠. 루나 사태를 언급한 거예요. 가상자산 규제에 더 전념하기를 원한다. 지난 30 동안 약 500억 달러 가치의 가상자산이 거의 제로에 가깝게 하락한 사례가 있었다. 이것들은 매우 투기적이다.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스스로 규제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그렇지 않다면 의회가 부여한 집행 권한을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사실 거래소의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다 싶어서 본인들 돈 띄어먹으려는 거잖아. 이런 그 양아치적인 이 미국의 이런 사람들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기분이 매우 안 좋아요. 이런 것만 보면은 막 우라통이 치밀어 올라. 여기서 이제 루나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가상자산 투자사 판테라 캐피털이 테라 USD의 가격이 붕괴되기 전에 루나 투자의 약 80%를 현금화를 했다고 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시장에 거품이 껴있다고 분석 후 UST가 붕괴되기 전에 대부분의 투자금을 현금화했다고 설명을 했어요. 나아가 USD depegging 발생 직후 나머지 지분의 일부를 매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평균 가격은 25.6달러다. 그 다음 내용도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한국식 디지털 자산 기본법으로 루나 테라 사태를 못 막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금융당국이 루나 사태로 인해서 이용자 피해 상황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정치권의 이제 대책 마련을 이제 가진다. 그래서 디지털 자산 기본법 도입이 탄력을 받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이제 현재까지 발의된 법안이 대체로 가상자산 사업자의 불공정 행위 차단에 초점이 맞춰져 궁극적으로 제2의 루나 사태를 예방하기 어렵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사실 맞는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예방해?
맘먹고 조질라 그러면 어떻게 예방해 우리가? 테라 USD와 루나 가격 폭락 사태는 코인 가치를 다른 자산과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의 알고리즘 실패에서 비롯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셔야 될 거는 비트코인 자체가 투기성이고 위험성이 다분하다. 예방하기가 어려우니 이용을 하지 말아라. 결국에 뭐 요런 뜻이겠죠. 그죠? 쉽게 설명하면은 뭐 담배 피지 말라는데 담배 몸에 해로워요. 그렇다고 우리가 그 담배에 한번 맛에 빠지면은 뭐 안 핍니까? 참 의미 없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해요. 그래서 침묵 깬 열성 홍보맨 이제 루나 테라 실패했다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어제도 제가 이 내용을 또 전달을 했었는데 노보그레츠죠. 이제 두 코인의 폭락 사태 이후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 거시경제 환경이 암호화폐를 비롯한 위험자산에 불리하게 돌아갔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으로 가상화폐 등 위험자산 조정에 들어갔고 루나와 USD에서 뱅크런과 같은 인출 사태가 발생했다는 설명이다. 그래서 이제 노보레츠가 루나와 USD의 폭락 원인은 단순히 거시 환경 탓으로만 돌렸다고 지적을 했죠. 근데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루나 때문에 거시경제가 이렇게까지 바닥이 나? 그냥 루나는 하나의 포커스가 잡히고 저격했을 뿐이지 떨어뜨릴 만한 원동력을 뭔가 하나 잡을 게 필요했던 거죠, 건덕지가. 근데 이 사람이 그래도 여기에서 좀 뼈 있는 말을 좀 했다고 생각하는 건, 내 분신은 벤처 투자에 항상 겸손이 필요하다는 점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줄 것이다. <laughs> 너무 나댔다. 자, 그래서 이제 테라 루나 포크 투표가 87% 이상의 찬성이 됐습니다. 루나 클래식으로 변경되고 루나 하드포크에 대한 내용인데요. 테라 포크 투표 데이터에 따르면 87% 이상이 테라 포크 제안을 지지하고 있다. 그래서 투표율은 찬성이 87.29%, 반대 0.37%, 기권 1.63%, 거부는 10.7%다. 제가 봤을 때 거부를 한 사람들은 선물로 청산이 난 사람들, 기권은 에휴 씨발 몰라 이 느낌. 반대는 애시당초 베팅 안 하신 분들. 근데 찬성은 지금 현물로 밑자락 끝까지 물려 계신 분들, 당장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좀 찬성에 눌러놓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테라는 두 개의 블록체인, 스테이블 코인 USD 알고리즘을 포함하지 않은 새로운 테라 체인과 테라 클래식이라는 원래 체인으로 포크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의 이제 포크 체인이 된다고 하는 거죠. 저는 이게 만약에 이더리움 따라하면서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고 머리를 쓴 거라면, 권도형은 여기까지 생각을 한 거라면 이 새끼는 무서운 새끼인 거예요. 정말 진짜 무서운 새끼인 거야. 테라 클래식도 제가 봤을 때는 나오면 분명 펌핑 갑니다. 갈 거예요. 왜냐? 루나 뽕만 맞아본 사람들은 분명 또 가. 물렸던 사람들은 또 잊어져요. 어차피 또 새로운 바람이 또 옵니다. 자, 증시 3대 지수가 하락세 마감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종합지수가 4.73% 하락을 했고, 다우존스도 3.57%, 그리고 S&P 50% 지수도 4.4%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휴먼 상태의 주소들이 요번 주 들어 더욱 활성화가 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지금 이거 내용들은 조금 여러분들 주의 깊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AG consumed 가격 하락 중에 급증할 경우 work hand들이 이탈되는 위치임을 추론하는 건데요. 손바뀜의 의미예요. 쇼장으로 떨어질 때 분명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계속 떨어졌었죠. 근데 지금 여기서부터 갑자기 이제 매수세가 막 들어오죠. 이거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셔야 돼요. 빔 나오기 전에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나오거든요. 추측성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되고, 고래들이 슬슬 매수 준비했다라는 거 정도. 이제 롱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 코로나 때와 현재 무빙을 좀 비교해 보시면, 자, 이게 코로나 때예요. 진짜 똑같거든? 정말 이대로 가주면 좋죠. 이대로만 가주면 뭐 비트가 우상향 가는 거 어렵지 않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갈까? 안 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야? 가주면 thank you. 안 가면 즉각 대응. 한번 바닥은 또 눌러줄 수는 있다는 생각해 봐야 돼. 근데 사실 그러니까 바닥으로 떨어질 수도 있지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미국 최종 정책금리 3.25에서 3.50 내년 6월에 도달 예상이 된다라는 내용인데요. 최종 정책금리까지 남아있는 인상폭이 125에서 250 bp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연말까지 높은 인플레이션 예상해야 되고요. 빅 스텝 인상이 불가피한 상황이다. 엄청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심각한 겁니다. 자, 그리고 주식코인으로 날리느니 연 3% 앞둔 저축은행 5조 몰렸다 라는 내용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금리 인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저축을 하겠대요. 3% 연금리에. 이제는 비트코인으로 이제 주식으로 잃을 만큼 다 잃었으니 나 이 바닥 떴어. 수요와 공급이죠. 정말 큰 틀의 사이클은 한 바퀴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는. 이렇게 해서 오늘 내용은 정리를 마무리 짓도록 하고 PPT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